CRKT 필라르 나이프입니다. 폴딩 나이프고요. 이렇게 한 손으로 락을 이용해서 접었다 펼쳤다 가능합니다. 사이즈는 크지 않고요. 폴딩 나이프지만 칼날의 길이가 좀 짧습니다. 그래서 one hand folding을 하고 나면 이렇게 칼날 아래쪽을 손가락으로 거치할 수 있게, 그래서 그립감이 높은 나이프입니다. 대신 그만큼 칼날의 길이가 짧습니다. 칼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칼등이 두껍습니다. 그래서 큰 힘을 받아도 쉽게 파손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잠금장치 튼튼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클립이 있어서 휴대가 편리합니다. 이렇게 전체적인 길이는 이렇게, 그리고 한 손으로 쉽게 접을 수 있고요. 뒤에 클립을 이쪽 방향 또는 이쪽 방향으로 옮겨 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립이 칼날 아랫부분이 이렇게 손가락 대는 부분이 있어서 잡기가 쉽다는 거, 그리고 칼등이 칼날이 두꺼워서 잡고 힘을 주는 일을 하기에도 쉽습니다.